드디어 2024년 넷플릭스 공개예정작으로 돌아왔습니다.
할렐루야.
2023년은 확실히 넷플릭스가 장악한 해가 아니었나 싶은데요. 일단 더 글로리라는 역작을 발굴해냈죠.
멋지다, 현진아!
그 외에도 DP2부터 사냥개들 그리고 마스크걸까지 좋은 평가를 받은 상황입니다. 물론 하반기에 독전2와 스위트홈2가 스트레이트로 날아갔지만 2024년은 진짜 기대해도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럼 내년에는 어떤 대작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최근에 시즌2가 공개된 스위트홈의 3편이 여름에 공개될 예정입니다. 스위트홈2는 많은 사람들의 기대와 달리 실망만 안겨주었죠. 시대를 역행하는 일부 괴물들의 CG는 2006년의 괴물을 떠올리게 만들었고,
신령이 늘어서 서울 쪽으로.
주인공 차현수는 갑자기 자취를 감춰버리는가 하면 시즌1이랑 이어지는 스토리가 맞나 싶은 대량의 떡밥 투척으로 8화까지 보지 못하고 중도 하차해버린 사람들도 속출했죠. 이런 혹평에 최근 이응복 감독은 아쉬움이 있다는 건 다시 말해 기대와 응원이 크다는 걸로 이해했고 3편을 위한 빌드업이라고 생각해줬으면 한다고 했죠. 심지어 전라 노출까지 감행한 이진욱은 자기 분량도 너무 적다고 이응복 감독에게 어필도 해봤지만 3편을 위해 어쩔 수 없다는 답변만 들었다고 합니다. 3년 만에 나온 시즌2를 밑밥 깔기용으로만 쓸 정도로 3편이 대단하다는 얘긴데 실제로 기대되는 부분이 있긴 하죠. 차현수의 각성 여부, 그리고 이도현의 재등장 등이 궁금하긴 한데 그 많은 떡밥들을 다 회수하고 걸작이 되기엔 불안함이 더 큰 게 사실입니다. 사실 넷플릭스는 스위트홈2 전에 독전2까지 연이어서 혹평을 받은 상황인데요. 둘의 공통점은 감독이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독전도 원래는 1편에서 끝난 이야기였는데 감독이 원작에 새로운 해석을 더하면서 여러 억지 설정들이 추가됐고 결과적으로 몰입에 큰 장애물이 됐었죠. 스위트홈2도 만화 원작을 기반으로 한 1편과 달리 감독 본인의 상상력으로만 2편을 만들었기 때문에 1편과의 괴리감이 노골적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래도 8화에 걸쳐 정성스럽게 떡밥을 뿌린 만큼 3편에서 어떻게 주워 담을지 궁금하긴 해서 희망의 끈을 놓지 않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또 보네.
다음은 경성크리처 파트2입니다. 12월 22일 파트 1이 먼저 공개되고 2주 후인 1월 5일에 나머지 파트가 공개되죠. 경성크리처는 넷플릭스에서 2023년 마무리 투수로 내보낸 한국 시리즈 기대작 중 하나인데 서준영의 운명이 달려있는 작품입니다.
내 가치를 네가 정하지 마.
더 마블스 흑역사를 지우고 인생작을 갱신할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리는 상황인데요.
뭐 굳이 부인하진 않겠소.
파트 1은 7부작, 파트 2는 3부작으로 나뉜다고 합니다. 굳이 3부작을 뒤로 뺀 게 살짝 아쉬운 게 사실인데 개인적으로 오히려 더 기대되는 게 파트로 나누는 작품이 대박일 확률이 높습니다. 두 개 파트로 나눠도 욕 안 먹을 자신 있는 작품일 때 사용 가능한 전략이기 때문인데요. 바로 더 글로리가 그랬었죠. 실제로 더 글로리는 2개월 후에나 파트2가 공개됐는데 김은숙 작가의 탄탄한 각본을 기반으로 오히려 더 사람들을 애타게 만들어 파트2를 기대하게 만들었었죠. 경성크리처 또한 제빵왕 김탁구와 낭만닥터 김사부 시리즈의 강은경 작가 작품이라 스위트홈과 독전급 배신감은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이미 시즌2까지 확정된 상황이라 파트2까지는 일단 정주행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죽지 마시오.
그리고 다음은 대망의 오징어게임 시즌2입니다. 24년 할로윈 시즌의 공개 예정으로 10월 아니면 11월일 것으로 보이죠. 세계를 휩쓴 지 3년 만에 시즌2로 돌아오는 거라 단연 2024년 최고의 기대작입니다. 특히 올해 넷플릭스의 가슴이 옹졸해지는 여러 실패작들을 맛봐서 그런지 새삼 오징어게임의 위상이 더 대단해 보이는데요. 한국 드라마 역대 최고인 1000억 제작비라고 하는데 국내 세트장에서 촬영하고 배우들 출연료도 뺀 금액이라 게임의 스케일이 어마어마한 것 같죠. 시즌2에 대한 내용은 거의 국가 기밀사항처럼 보안 유지가 되고 있는데 최근 국내외 언론을 세트장에 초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진짜 오징어 게임처럼 기자들을 버스에 태우고 핸드폰까지 비닐에 밀봉한 채 비밀의 세트장으로 이동시켰다고 합니다. 그리고 넷플릭스가 언론의 공개를 허락한 건 이 사진 한 장이 전부인데요. 이건 뭐 시즌1이라고 해도 믿을 것 같은데 자세히 보면 간격은 좀 다르지만 같은 모양인 걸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시즌2에서도 같은 공간에서 게임을 이어나갈 가능성이 있죠. 새로운 게임에 대해선 아직 밝혀진 게 없지만 1편의 기훈이 다시 게임에 참가하게 되는 이야기일 것으로 보이는데 황동혁 감독 피셜로 예전에 허술했던 기훈이 아니라고 합니다. 오히려 무겁고 진중한 인물로 나올 거라고 했는데 오징어 게임의 부조리함에 대해 파고드는 역할일 확률이 높죠. 해외 언론에선 기훈이 참가자가 아닌 경비원으로 잠입해서 나올 거라는 추측 보도를 냈는데 게임을 다시 하기보다 오히려 이렇게 실체를 파고드는 쪽이 더 새로울 것 같긴 합니다. 각본과 연출 모두 1편과 같은 황동혁 감독이라 일단 안심이 되는 것 같고 또 한 번 전세계를 놀라게 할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눈 바짝 뜨고 계세요.
다음은 지옥2입니다. 24년 안에 공개된다고 하는데 촬영이 10월에 끝난 걸로 봐서 오징어 게임 전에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전 편에서 극을 이끌어갔던 유아인이 하차하게 되면서 그 자리를 김성철 배우가 대신합니다. 스위트홈 1에서 정의명으로 나왔었는데 역시 한 번 쓰면 계속 같이 하는 넷플릭스답죠. 아무튼 유아인은 투약 사건과 별개로 지옥에서의 존재감은 상당했었습니다.
죄를 지을지도 모른다는 공포. 나는 그 고통 속에서 20년을 살았어. 세상 사람들을 죄에서부터 해방시켜.
그래서 주연이 바뀐다는 자체가 어쩔 수 없이 걱정되는 게 사실인데요. 독전2에서도 주연인 류준열이 하차하면서 몰입이 안 되는 문제가 있었죠. 그래도 다행인 건 나머지 배우들은 그대로 나옵니다. 진경훈 형사 역의 양익준, 민희진 변호사 역의 김현주, 그리고 지옥으로 스타가 된 박정자 역의 김신록까지 그대로인데 특히 박정자는 시연당에서 죽었다가 마지막 쿠키 영상에서 살아 돌아오죠. 이 외에도 마지막 화에서 고지를 받았던 갓난아기가 있었는데 부모가 대신 죽고 아이는 살아남은 예외 현상도 있었죠. 따라서 시즌2에서는 고지와 시련의 실체에 대해 더 깊게 파고들 것으로 보이는데요. 마침 지옥2의 웹툰도 올해 9월부터 연재 중이고 동시에 촬영까지 끝내버린 미친 멀티태스킹을 보여주고 있는 연상호 감독이죠. 드라마를 기다리기 힘드신 분들은 웹툰부터 정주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새로운 세상에 오신 여러분, 환영.
다음은 지금 우리 학교는 시즌2입니다. 아직 공개일은 미정이지만 올해 4분기부터 촬영에 들어갔다고 하는 걸 보면 내년 말에는 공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징어 게임만큼은 아니지만 해외에서 꽤나 인기를 얻은 작품이라 시즌2에 대한 기대도 꽤 높은 상황인데 한 가지 걱정되는 부분이 있죠. 바로 시즌2는 웹툰 원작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웹툰 원작 드라마가 원작 없이 시즌2로 가는 게 스위트홈과 똑같아서 걱정이 되죠. 특히 시즌2는 1편의 세계관과 달라질 것 같은 게 이재규 감독은 시즌1이 인간들의 생존기라면 시즌2는 좀비들의 생존기일 것 같다고 인터뷰했었습니다.
좀비들의 생존기라는 게 벌써부터 불안한데 아무튼 너무 1편과 괴리감이 크지 않고 좀비 액션만 잔인하게 잘 살린다면 평타 이상은 칠 것 같은 작품입니다. 그 외에도 웹툰 원작 드라마가 많은데 최우식과 손석구 주연의 살인장난감, 비주얼만 봐도 기생수 찰떡인 구교환 주연 기생수 더 그레이, 전생에 닭이었나 싶은 류승룡의 닭강정, 그리고 공개 전부터 연기력 지릴 것 같은 아무도 없는 숲속에서까지 2024년을 꽉 채울 예정입니다.
할렐루야.
한국 오리지널만으로도 이 정도 라인업이면 내년 넷플릭스 구독도 필수인데요. 이때 넷플릭스 구독은 OTT 파티 매칭 플랫폼 1위 피클플러스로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동안 많은 분들이 지인들과 계정을 공유하면서 보셨을 것 같은데요. 최근 넷플릭스 계정 공유 유료화 때문에 이제는 추가 비용을 지불해도 최대 3인팟밖에 되지 않고 추가 비용 때문에 지인 파티가 깨지는 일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계정 공유는 사랑이라던 넷플릭스의 마음이 바뀐 건데요. 이번 달부터 베이직 요금제도 없어졌기 때문에 광고 없는 요금제로 가입할 경우 최소 13,500원을 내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때 피클플러스를 이용하면 17,000원짜리 4K 프리미엄 요금제를 9,000원대에 보실 수 있습니다. 광고 없이 볼 수 있는 가장 싼 가격에 한번 맛보면 다시는 아래 화질로 돌아갈 수 없게 만드는 4K 화질까지 즐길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더 싸게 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피클플러스에서 지인을 초대하거나 초대받으면 추가로 500원의 수수료가 할인됩니다. 심지어 파티장으로 등록할 경우 파티원들보다 500원이 더 싼 가격에 넷플릭스를 볼 수 있죠. 자세한 가입 방법은 고정 댓글에 정리해뒀고 넷플릭스 외에도 디즈니 플러스부터 티빙까지 주요 OTT들을 싸게 볼 수 있으니 피클플러스를 통해서 합리적인 비용으로 OTT 이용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넷플릭스 해외 시리즈입니다. 요즘 한국 작품들에 대한 실망으로 해외 작품만 보는 분들도 많은 것 같은데 지금까지 발표된 해외 작품들만 봐도 만만치 않습니다. 일단 올드가드의 속편이 돌아옵니다. 샤를리즈 테론이 주연을 맡은 불사신 용병 조직에 대한 이야기로 가벼운 킬링타임 액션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호평을 받았었죠. 특히 죽지 않는다는 설정 때문에 전통적인 무기를 사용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특유의 액션씬은 충분히 지릴만 했죠. 어차피 안 죽으니까 총 대신 둔기를 쓰는 모습이 충격적이었죠. 마침 시즌2의 촬영은 2022년 9월에 이미 끝난 상황인데 할리우드 파업 때문에 밀리고 12월엔 레벨문이란 대작이 있기 때문에 내년으로 밀린 것 같습니다. 아마도 여름 전에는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호랑이도 제 말하며 오듯이 레벨문의 파트2도 내년 4월 19일에 공개됩니다. 레벨문은 저스티스리그 감독 잭 스나이더판 스타워즈로 30년 동안 구상해온 스나이더 세계관의 끝판왕인데요. 원래는 파트로 나눌 생각이 없었지만 영화가 6시간이 넘어가서 나눌 수밖에 없었다고 하죠. 그만큼 완성도 있는 대서사시일 것으로 보이는데 올해 개인적으로 가장 기다리고 있는 작품이라 파트 1이 노잼이라도 스나이더 형 믿고 파트 2까지는 꼭 봐야 할 것 같습니다.
It's only the beginning.
그런가 하면 롤의 애니메이션으로 대박을 쳤던 아케인의 2편도 내년 11월에 공개됩니다. 아케인은 2021년 공개 당시 넷플릭스 작품 중 최고 평점을 갱신하며 전세계의 롤 팬들을 넷플릭스 구독자로 만든 레전드 애니죠. 그런데 아케인이 호평을 받는 건 롤을 안 하는 사람이 봐도 재밌다는 점입니다.
안녕.
오히려 게임을 모르는 사람이 선입견 없이 볼 수 있어서 더 재밌다고 할 만큼 완성도가 뛰어난 작품이었어서 미리 시즌1부터 정주행하고 내년에 시즌2를 맞이한다면 Happy New Year입니다.
파우더?
그리고 원피스가 또 한 번 넷플릭스 오리지널로 돌아옵니다.
まずは仲間集めだ。10人は欲しいな。
실사판 시즌2가 나오나 싶을 수도 있지만 원피스 만화의 리메이크 애니가 나온다는 것이죠. 원피스의 1화부터 현대 작화로 다시 그려내고 더 재밌게 재편집하겠다는 건데요. 아무리 그래도 아직도 연재 중이고 무엇보다 현 시점 글로벌 레전드인 원피스를 리메이크한 애니라서 걱정부터 앞서는 게 사실입니다. 실사판 시즌1이 나름 괜찮은 반응을 얻으면서 원피스로 뽕 뽑으려는 넷플릭스의 전략인 것 같은데 빨리 실사판 원피스의 시즌2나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원피스도 보면 절해야 하는 이전 세대의 레전드 일본 애니 건담의 3D 버전이 10월 17일 공개 예정입니다. 3D 게임에 쓰이는 언리얼 엔진 5로 만들어서 그런지 진짜 게임 영상 같은데요. 예고편에 건담이 등장하는데
What the hell is that?
분위기가 빌런처럼 보이죠. 이건 원작에서 적군으로 나왔던 지온 공국의 시점에서 건담을 그려냈기 때문인데요. 건담이 적일 경우 얼마나 무서울지 체감되는 것 같습니다. 원피스와 유유백서 같은 실사화부터 고전 애니 플루토, 그리고 이젠 건담까지 넷플릭스가 애니에는 진짜 진심이라 나오면 정주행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건 아마 아무도 모르실 것 같은데 일렉트릭 스테이트라는 그래픽 소설을 루소 형제가 영화화한다는 소식에 해외에선 오래전부터 난리가 났는데 넷플릭스에 내년 초 공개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 작품이 기대되는 건 원작 소설의 삽화 때문인데요. 디스토피아 세계 속 폐 로봇들의 비주얼이 이슈였는데 이걸 어벤져스의 루소 형제가 영화로 만든다고 해서 원작 팬들이 단체로 지려버린 상황이죠. 실제로 원작을 안 봤더라도 삽화 속 로봇들만 보면 갑자기 영화가 기대되는 느낌이 드는데요. 내년 초에 가장 먼저 나올 것 같아 나오자마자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꼬마 소년 어딘가 익숙하다 싶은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2010년에 나왔던 영화 라스트 에어벤더를 넷플릭스가 다시 재탄생시킨 것이죠. 이 둘 다 애니를 원작으로 하고 있는데 라스트 에어벤더는 동양인 주인공을 다 백인으로 바꿔버리고 역사에 남을 최악의 액션씬으로 쥐도새도 모르게 잊혀졌었죠. 그리고 넷플릭스 예고편이 공개됐는데 원작 팬들의 한을 풀어줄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배우들도 원작과 동일하게 대부분 동양인을 캐스팅했습니다. 로스트의 꽈추추 형도 나오죠.
닥쳐! 긴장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 나 꽉 행복할 수가 없어.
그리고 무엇보다 CG가 장난 없을 것 같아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아바타 아앙의 전설은 2월 22일 공개 예정이라 2월까지는 넷플릭스 구독을 취소하는 게 어렵겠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작품은 국내엔 잘 알려지지 않은 톰 하디 주연의 하보크입니다. 아직 잘 알려진 건 없지만 톰 하디가 형사로 나오고 어쩌다가 정치인의 납치된 아들을 구조하기 위해 어두운 세계로 들어가는 이야기입니다. 공개된 이미지만 봐도 이미 제 마음속 기대작 1위인데요. 약간 시카리오같이 무거운 분위기로 나와주면 바랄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원래는 2023년에 공개된다고 했다가 파업 때문에 밀린 것 같고 내년 초에는 나올 것으로 예상되니 공개되면 그날 바로 봐줘야 할 것 같습니다.
Just think it over. <laughs>
여기까지 넷플릭스 2024년 공개 예정작이었습니다. 넷플릭스는 이 외에도 많은 작품들을 깜짝으로 공개하는 스타일이라 다른 OTT는 몰라도 넷플릭스는 구독해놔도 손해는 없을 것 같고 피클플러스로 구독요금까지 뽕 뽑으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엘플릭스의 엘이었습니다.